뭐라.
돌려.
딱대.
빨리 들어와라.
오케이, 좋았다, 좋았다.
야, 멈춰라고 말해.
멈춰! 나만 아니면 돼. 제발.
누가?
제발.
아, 이세인!
<laughs> 아, 예, 잘 봤습니다.
아, 이세인이다, 이세인.
<laughs>
아, 너무 좋아.
아, 다른 거 하자. 아싸, 개꿀.
아, 이세인 축하합니다. <laughs>
아, 뭐가 있다.
왜?
뭐 온다, 온다, 온다. 정면, 정면.
오, 씨발.
어! 너 뭐 했어?
뭐가 온다. 위쪽, 위쪽, 위쪽. 정면, 정면. 정면 이쪽, 정면 이쪽.
어, 뭐야?
야, 해봐야 돼, 해봐야 돼, 해봐야 돼. 저 새끼, 저 새끼.
야, 뒤쪽, 뒤쪽.
이쪽에도 있다고?
여기, 여기.
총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야, 해봐야 돼, 해봐야 돼, 야, 해봐야 돼. 대상 제거 완료. 뭐야?
잡았어, 잡았어. 야, 고장난 부위 수리해야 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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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좀 더 위, 좀 더 위, 좀 더 위, 좀 더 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그거 정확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
그래, 쭉 올라가야 돼, 쭉 올라가야 돼, 쭉 올라가야 돼.
이게 뭐하고 있는 짓이야, 씨.
올라가는 중. 씨발, 미션보다 이게 더 오래 걸려.
도킹!
오케이.
도킹 난타!
난태!
오케이.
도킹, 나이스!
됐다!
아. 오.
와, 씨발. <laughs> 이게 뭐 하자는 거야?
개빡세, 진짜. 오케이. 아, 뭐야. 야, 누가 나 황자, 날 왜 때리냐, 황자.
왜? 안 때리는데?
존나 때려, 날, 씨.
경적인데, 이거?
경적 삑삑하면서 팔로 존나 때리더만, 씨.
아, 때렸냐?
HP 날았잖아.
아, 둘령 외상이네. 이거 치료법이 없어?
아니, 씨발, 니가 어또 존나 내려쳤잖아.
<laughs> 미안해. 때릴 줄 몰랐어. <laughs> 때릴 줄 몰랐어.
아씨.
선생님, 오늘 날씨는 어떠십니까? 충성.
아, 대가리가 아프다.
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그게 맞을 줄 몰랐다고.
누구 이러면서, 너 떠가지고 존나 빡! 빡!
야, 근데 스프레이는.
이지랄해갖고 존나.
온다.
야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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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어.
어, 잠깐만.
엔더 뭐야 이거?
뭐야?
너 씨발 뭐야, 엔드업.
야, 도망가.
뭐야 이거?
도망가.
A few inches later.
자, 나 뒤진다, 뒤진다, 뒤진다.
아, 씨발, 죽었다.
압력, 압력, 압력.
아, 압력. 아, 좆됐다. 아, 죽었어.
죽었다.
아,
뭐야, 여기. 야, 조심히 가자. 저거 왠지 닿으면 데미지 입을 것 같지 않아?
있네.
아! 아!
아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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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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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뭐야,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
너 뭐 건드렸어? 아!
아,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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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죽었냐?
아, 야, 정신 차렸어. 정신 차렸어.
아,
빨리 나와. 야, 도망가, 도망가. 일단 가자. 일단 다시 집으로.
A few moments later.
뭐임?
지금 열심히 피나는데?
야, 진이 피나는데?
어, 뭐야.
아, 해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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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파리.
아,
빨간 해파리, 빨간 해파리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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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쏴! 쏴버려, 쏴버려. 그렇지. 야! 야, 씨발, 녹여버리자. 일로와. 절단 중, 절단 중.
되겠냐고.
기다려. 절단하고 있어.
부서지냐?
어, 부서져, 부서져.
이거 부숴놨지 않아?
아니, 문을 부숴야지. 지금 문 부수고 있잖아. 기다려. 해파리만 조져봐. 진짜 뭐야, 너.
아,
아, 날 왜 쏴? 날 왜 쏴?
파리 때문에.
이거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됐어.
됐어. 어, 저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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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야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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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그거, 들어, 들어, 들어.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.
됐어.
가자, 가자, 가자. 해치문 다쳤지? 야, 잠깐만! 잠깐만! 소화기, 소화기, 소화기! 유물, 유물, 유물 불난다! 소화기, 소화기. 소화기.
그래, 화에 들어왔어, 화에 들어왔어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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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야, 야, 자, 자, 잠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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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수고.
그걸 왜 들고 와? 그거 아예 들고 있으면 안 돼. 일부러 이거 물 채워놓은 거야.
야, 잠깐만! 잠깐만! 뭐야, 쟤 왜 저걸 들고 왔어? 야, 자, 기다려봐. 내가 들고 갈게.
어떤 똑같은 년이게?
야, 이거 어떻게 놓냐?
<laughs>
야, 일단 놓을게. 니가 알아서 해.
붙어, 붙어, 붙어. 야, 야, 거의 다 하고, 일단 이거. 야, 파스토니아 맞지? 파스토니아.
아무데나 해, 아무데나 해. 나 수리하고 있어, 지금.
아, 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
아, 계속 가라앉단 말이야, 우리.
갈아놓는다고? 아!
뭔 소리야? 안 가라앉아.
야! 기기판이 고장났잖아. 빡대가리 같은 새끼야. 니가 조종을 안 하고 있었네.
<laughs> 어?
수리 끝났어. 조종해봐.
아, 맞네. 오, 올라간다.
아, 인생 병신 새끼.
<laughs>